안녕하세요. 부동산 주치의 닥터김입니다. 오늘부터는 몇 차례에 걸쳐서 최근 변화된 신탁사 개탁 PF의 변화와 비교, 그리고 세금과 PF를 총 정리해드리고 기준금리가 인상이 되면서 부동산에 미치는 영향을 설명드릴 거고, 또한 업데이트된 사업수지 분석표 작성에 대해서 차례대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먼저 신탁사 개탁 PF의 변화와 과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신탁사 개탁 PF라는 것은 신탁사가 개탁, 즉 차입형 신탁의 개정을 통해서 부동산 개발의 선순위 역할을 하는 부동산 금융구조를 말합니다. 신탁사 개탁 개정은 토지비를 신탁사가 자금을 조달할 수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공사비를 담보로 토지비를 조달하는 공사비 예비율과 중순위와 후순위 증권사를 통해 토지비를 조달하는 혼합형 하이브리드가 있다는 말은 이전 영상에서도 많이 해드렸었습니다. 그럼 민간 PF와 책준 PF의 변화를 알려드리면, 1군 시공사를 시공사로 공사비를 모두 확보하는 금융구조가 민간 PF이고, 2군 시공사를 신탁사가 보증하고 신탁사 책준으로 공사비를 확보하는 금융구조가 책준 PF인데, 이 금융구조가 지난 10년 동안의 주를 이루었고 M증권사가 선순위 대주단으로 자금 조달의 창구였습니다. 그런데 증권사 NCR, 자기자본 비율, 수익률 등으로 M증권사마저 더 이상 선순위 참여가 원활하지 못하게 되자 이를 대신하여 신탁사가 선순위 금융기관으로 참여하는 구조가 바로 개탁 PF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토지비 조달은 금감원법에 의해서 신탁사가 할 수 없기 때문에 공사비 ABL 등으로 해야 하는데, 문제는 좋은 지역은 토지비가 너무 높아서 공사비 10% 정도인 ABL로 커버할 수가 없고, 그러다 보니 혼합형이라는 형태로 중순위, 후순위 금융기관을 증권사가 참여를 시키고 주관하는 금융구조가 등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이 토지비를 끄는 참여자로 S은행이 들어선 거죠. 주요 terms and condition, 금융조건으로는 공동선순위, 토지비 하자 조달 용도, 신탁사 사업비 관리 구좌를 S은행 구좌로 사용하는 조건이고, 모든 신탁사를 대상으로 하고 있으며, 또 다른 조건은 미분양 시 미분양 담보대출 1순위 상환, 잔금 1순위 상환권을 요구하고 있고 자체 심사 통과가 따로 있습니다. S은행이 이렇게 나선 이유는 신탁사의 신탁사 사업비 관리 구좌를 S은행 구좌로 사용하라는 게 가장 큰 이유라고 하고, 이런 사업 형태는 이미 확정을 한 상태이고 개별 참여는 심사비 심사에 의해서 참여가 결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S은행에서는 이런 포괄적 종합금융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신탁사는 자금운용 전반을 S은행으로 확대를 하면서 부동산 개발금융시장 정보를 공유한다고 합니다.
이렇듯 S은행의 참여로 앞으로 신탁사들은 개탁 PF마다 증권사가 대주를 모아야 하는 불편함이 없어져서 긍정적이고 또한 금융비용이 낮아진 점도 긍정적인데, 그런데 현재 시장 상황이 시공단가가 너무 높아지다 보니까 적정 LTV인 50%에서 60% 이하의 사업장을 찾기가 어려울 것 같다는 반응이 많습니다. 현재는 금융구제의 자금 조달보다는 적정 LTV가 되어야 심사를 통과할 수가 있는데 모든 사업비가 높아지다 보니 적정 LTV가 나오는 사업장이 전년 대비 10%밖에 안 되다 보니 사실 걱정이 됩니다. 그러나 S은행이 참여를 하고 신탁사가 선순위 대주로 참여하는 개탁 PF는 아마도 부동산 금융의 하나의 구조로 계속 진화해 나가리라 생각이 되면서 지난 10년간 PF 시장이 M증권사와 후순위 증권사가 주를 이뤘다면 앞으로는 신탁사와 S은행의 구조로 변화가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